할렐루야. 유월 이십일 월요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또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주님과 더 가까이 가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원의 사명을 다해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에스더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앞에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더라 하더라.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은 어, 말씀, 구약성경 에스더의 말씀, 지난주에 어, 나눴던 말씀처럼 이제 에스더가 죽으면 죽겠습니다. 그런 각오로 생명을 걸고 그 아하수에로 바사의 그 왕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움직이셔서 에스더에게 그가 가지고 있는 왕의 상징이었던 금규, 금지팡이를 내밀게 합니다.
아, 그것을 내밀지 않고 그대로 있었다면 에스더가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아, 왕의 은혜 가운데, 은총 가운데 에스더가 나아가게 되고 왕과 하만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두 번의 잔치를 통해서 하만이 악한 사람인 것이 드러나게 되었고, 또 왕이 전날 읽었던 그 역사의 기록 가운데 모르드개가 왕을 죽이려 했던, 암살하려고 했던 사람들을 막음으로써 왕의 생명을 구했다는 그것을 왕이 알게 됩니다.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를 죽이려는 그 하만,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세워놓은 나무에 하만 그 자신이 달려 죽게 되는 역전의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묵상하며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지만 하나님은 거꾸로 악인을 멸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늘 두렵고 떨리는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루하루 정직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온전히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정말 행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오늘 말씀 가운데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에스더가 다시 한번 생명을 내어놓고 그 왕 앞으로 나아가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왕이 그를 에스더를 향해서 금규를 내밀었다는 것은 다시 한번 에스더가 같은 각오로 내 생명을 걸고 내어놓고 왕 앞에 나아가는 장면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 그러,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왕이 지금 왕에게 에스더가 요청하는 것은 하만이 내렸던 명령을 왕의 이름으로 다시 철회하는, 취소하는 아, 그러한 편지를 써달라는 그러한 부탁이었습니다. 이것은 왕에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만이 내렸던 말을 취소하는 편지를 쓰게 되는 것은 왕이 그 신하를 잘 다스리지 못했다는 것을 상징할 수 있는 일이었고 왕권을 아, 정말 아, 축소시키는 그런 정치적인 아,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감동시키셔서 아, 요, 모든 유다인들이 아, 정말 그 생명을 보존할 수 있게 되는 아, 그런 부림절의 아, 유래가 되는 예, 기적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의 다시 한번 이 죽으면 죽겠다는 각오에서 우리가 또다시 우리의 모든 것을 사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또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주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은혜를 보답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 또 헌신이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 아시는 주님, 내 삶에 펼쳐질 계절도 임마누엘 함께 늘 동행하시니 내 모든 순간 돌보아 주시네. 모든 것 창조하신 주님, 파도를 잠잠케 하신 주, 실수가 없으신 신실한 하나님, 내 모든 순간 풍성케 하시네. 찬양해 온 우주 만물 다스리는 완전한 하나님, 내 선하신 목자 찬양해. 합력해 주 뜻 이루시는 위대한 하나님, 사랑의 인도자 예수.
모든 것 아시는 주님, 내 삶에 펼쳐진 계절도 임마누엘 함께 늘 동행하시니 내 모든 순간 돌보아 주시네. 모든 것 창조하신 주님, 파도를 잠잠케 하신 주, 실수가 없으신 신실한 하나님, 내 모든 순간 풍성케 하시네. 찬양해 온 우주 만물 다스리는 완전한 하나님, 내 선하신 목자 찬양해. 합력해 주 뜻 이루시는 위대한 하나님, 사랑의 인도자 찬양해. 온 우주 만물 다스리는 완전한 하나님, 내 선하신 목자 찬양해. 합력해 주 뜻 이루시는 위대한 하나님, 사랑의 인도자 예수.